주영
주영재TV입니다. 오늘은 마리오 카트 8 디럭스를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멀티플레이로
멀티플레이를 누르고요.
배틀. 그리고 저는 너구리 마리오.
저는 메탈 마리오 할게요.
그 다음에 스틸 다이버,
저는 parachute로 할게요.
로제타. 저는 패러세일러 하겠습니다. 반지죠, 당연히. 네. 네, 그러면은 자, 이제 펑 폭탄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게임은 폭탄병으로 맞추는 게임이에요.
네, 저희가 레드팀이니까 블루팀을 맞추는 거예요.
네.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아이템에 폭탄밖에 안 나와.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팀을 발견하면 무조건 쏴야 되는 상황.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같이 있습니다. 그럼 블루팀 아직 보지 못, 아! 지금 폭탄이 맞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맞춰야 되는데 블루팀 애들이 안 보이네요. 에이! 아, 못 맞췄어요. 아!
아!
이번 못 맞췄어요.
폭탄 쏘는 게 아주 어려워요.
네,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 맞았다! 아, 아쉽네요.
<laughs> 근데 계속 이렇게 가니까 누가 적 팀인지 같은 팀인지 몰라요.
네, 10개 딱딱 채워주고.
폭탄으로
오케이. 링크에게 맞았습니다.
저는 아직 아무도 못 맞춰. 저기 보면 상대의 뒤를 잘 쫓아야 돼요.
네. 일단은 상대 왕이 보이죠, 조금. 네, 제일 많이 맞췄다는 표시입니다. 네, 그래서 그 기록을 제가 깨버리죠.
왕관을 쓰는 얘는 가장 많이 맞췄다는 뜻이에요.
네, 맞췄습니다.
이제 블루팀들 이렇게 맞춥니다.
네.
이제 폭탄이 다 채워졌고요.
자,
블루팀을 맞추러 가겠습니다.
10개가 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10개가 모이면 무조건 상대한테 접근을 하는 게 좋겠죠.
지금 이게 맞추기가 진짜 어려워요.
네, 상대는 잘 쏘는데 저희는 그냥 막 쏩니다. 맞을 때까지.
또 블루팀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왕이 있네요. 자, 맞췄습니다. 지금 제가 왕을 맞췄어요. 내가 지금, 제가 블루팀한테 맞았어요.
아, 맞춰야 되는 상황.
근데 이게 진짜,
15대 17이에요. 저희가 지고 있어요.
네, 꼭 이겨야 돼요, 이번 판은.
네. 왜냐면은 저런 컴퓨터, 약한 컴퓨터한테 지면은 자존심이.
저희가 약함으로 설정을 했거든요.
네. 약한 컴퓨터한테 지는 거는 자존심에서. 아, 어떻게 맞추냐. 아, 맞췄어요.
전 아직 HP 풍선 2개도 살아있습니다.
오케이, 맞췄습니다.
저기 와루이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맞췄어요. 아, 유령 못 맞췄어. 괜찮아요. 아직 시간이 넉넉히 있어요.
폭탄은 6개여도 충분해요.
네, 저가 왕이 됐어요. 제가 제일 많이 맞췄나봐요.
자, 이제
일단 19대 19 팀원들이 잘해주고 있어요.
블루팀으로 찾았습니다. 근데 블루팀 애들이 별로 보이질 않아요.
네, 22대 16 역전했어요. 자, 22대 16.
블루팀들이 진짜 스피드가 약함으로 설정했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어! 역시 컴퓨터는 강합니다.
진짜 강하죠.
컴퓨터가 약하다고 하지만 강한 건 강합니다.
폭탄을 안 쓰니까 블루팀인지 레드팀인지 잘 몰라요.
저기 글씨가 파란색, 검정색, 오! 죽었어요.
네, 이겼습니다.
네, 간발의 차로 이겼어요. 1점 차.
20대 19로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
네, 다음 배틀로 가보도록 하죠. 다음 경기장을 할 곳은 배틀코스 1.
배틀코스 1.
자, 이번에도 재밌겠죠? 네.
폭탄병.
전 역시 귀여운 너구리 마리오입니다.
전 역시 강하게 보이는 메탈 마리오입니다.
네, 아이템 많죠. 다 이거 폭탄입니다.
얘가 진짜 스피드가 빨라요.
아, 못 맞췄어.
아, 레드팀 갔는데 맞추질 못했어요.
블루팀이 있잖아요. 다 컴퓨터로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강합니다.
네, 아주 강해요. 아, 근데 약함으로 했는데 엄청, 네, 컴퓨터들은 원래 강해요.
그래도 강해요. 네, 게다가 저희가 또 초보라서 어제 막 시작했어요.
네.
한번 위험역으로 좀 써보고.
이게 마리오 카트 위 노래랑 색이 똑같아요.
네, 마리오 카트 위가 저희가 해봤거든요.
네.
위는 쉬웠는데 이게 되게 어려워서 못했어요. 그때는 막 레인보우 로드 같은 데서 막 계속 낙사하고 막 그랬었어요.
여기도 레인보우가 로드가 있는데 여기 좀 어려워.
네, 제가 2명 맞췄어요.
맞아, 하나도 못 맞춰. 파란색 와루이지가 있습니다.
네, 김상무, 김상무, 김상무.
와루이지.
아, 못 맞췄어.
또 뒤로 뒤로. 오케이, 맞췄습니다.
네, 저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상대팀 강해서 그냥 보면 안 됩니다. 아, 키노피오를 봤지만.
네, 맞췄습니다. 제가 와루이지만 맞췄어요. 와루이지 2번.
오!
딴 데랑 한 번도 못 맞췄어요.
링크! 마리오 카트인데 링크가 있네요.
네.
아닌 거지만 다시 봐도 신기해요.
아, 놓쳤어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이제 킹꾸한테 쏜대요. 네, 킹꾸랑 멀어졌어요.
아, 맞았어요.
이제 가까이.
이번 판에서는 활약을 잘 못하네요.
아, 방금 판에는
이게 원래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
생각보다 어려워.
위가 닌텐도보다 그 조종하는 게 더 쉬워서.
네, 링크 맞췄다. 맞췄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아, 아쉽게도 못 맞췄어. 너무 가까우면 또 폭탄이 상대방 뒤로 가니까,
네, 폭탄병 특징입니다. 위에서도 그랬어요.
같은 팀을 그 상대랑 헷갈릴 때도 있어요.
이게 글씨가 써있긴 하지만 너무 작아가지고.
네. 그 대신 그럴 땐 풍선 색깔을 보면 돼요.
이제 풍선 색깔,
같은 팀이어도 그 아이템을 뺏어먹는 사람들이, 뺏어먹는 캐릭터들이 많아서.
네, 도적이죠.
도둑 아니에요.
네, 동키콩 보입니다. 동키콩 잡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로이 눈앞에 있습니다.
동키콩 맞췄나요? 네, 못 맞췄어요.
아, 아깝습니다. 폭탄이 다 날렸는데요.
네, 저를 다 날렸는데 못 잡았어요.
네.
그냥 저희 팀 망 2위가 보이네요. 2대2.
킹두금입니다, 지금. 아! 폭탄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아이템 박스에서 폭탄을 가져오면 됩니다.
킹콩. 아! 이번 판도 왠지 불안한데요. 네, 맞췄어요, 링크.
오! 앞에 키노피오가, 오, 맞췄어요, 맞췄어요.
아! 풍선이 한 개밖에 없어.
풍선, 폭탄을 다 써서 맞춘 겁니다. 앞에 있으면 그냥 다 씁니다.
근데 저게 막 쏘면은 그중 한 발은 명중을 해가지고 막 쏘는 것도 나쁜 전략은 아니에요.
맞아요.
아유,
계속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이제 6초밖에 안 남았어요.
어우, 네, 저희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 네, 과연 레드팀, 아니, 블루팀 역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폭탄 봤어.
네. 제일 많이 그러죠. 네.
그러면
25대 17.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